지금 자꾸 음, 뭐 이상한 소리 딴 소리 골치가 아픈데 우리 집중해야 되는 거야. 한 포커스. Hello, every everything, everyone, every time, every song. 다 every song 아니요. 해봐야 every song이요. 그리고 every song으로 하나 될까? Song에 가사에 다 이미 이미 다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우리가 뭐 꼼짝 말아요. 그리고 이 말의 능력이 얼마나 선포가 말로 드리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라 그랬어요. 그리고 나는 다 나았으면 나는 깨끗이 나았으면 입었으면 나 아프다. 그 알아. 근데 저거는 자꾸 그러니까 하여튼 일체 유심조 내 맘 먹기 다 달린 거고 내가 말로 선포를 해야 된다. 이미 나는 행복한 부자야. 나는 음, 짱이야. 우리는 빅토리 성에 우리 예수님 따라가는 줄이니까 빅토리 성에 오늘의 짱 빅마마 빅마마 땅에서는 빅마마예요. 빅 빅마마 있으니까 빅짱마마라고 해요. 빅짱마마. 시원쌤이 오늘의 시원쌤 개인 브랜드요. 상표 등록하고 해야 되는데 지금 내가 좀 특허청에 낼 것도 많아요. 그러면 지금 내가 골치가 너무 아파요. 이 년 지금 쉬는 시간이야. 그리고 안식년이라고. 겨울에는 이제 동안거 들어가죠. 동안기, 동안거라고 절에서 부처님 절에서 그게 그러니까 그게 다 똑같은 거예요. 근데 그게 하나님 짱이지 뭐 부처님 하나님 그 자리가 그 자리인 것 같은데 저 그래도 음, 구천 천 천천 하나님 그 구천밖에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열심 동체라 그랬으니까 우리가 성령을 받았나 보지. <laughs> 부처님이 성령을 받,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면 쌤쌤이 되는 거야. 친구 되고. 아유, 이제 말을 좀 하니까 배가 고플라 그래. 나는 깨끗함을 다 나았습니다. 이것은 예수님 이름으로, 이름으로 우리는 빅토리 승리하였습니다. 말씀으로 믿음으로 다 이겼습니다. 우리는 할렐루야. 어, 아멘. 듣든지 못 듣든지 아멘. 우리 듣기는 안 듣기잖아. 어, 들을 때도 있고 안 들릴 때도 있고 내가 뭐 내 할 일에 또 세상 일에 좀 안 들릴 때도 있고 근데 또 아침에 고요한 시간에 새벽 시간에 보면은 말씀 그대로 뭐 우리 안에서 그냥 막 음, 쟁쟁쟁쟁 다 들려요. 듣기고. 음. 어, 오늘도 진리의 말씀으로 길이 아닌 길은 가지도 말라고 그래요. 말씀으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요한계시록을 뒤에서 가요. 아유, 또 말, 아니, 쎄밖에 왔는데 뭘 저기 할라니 또 그렇잖아. 그러니까 뒤에서 가보는 거예요. 더 아래로, 더 낮은 곳으로, 낮은 데로 임하소서. 좁은 길로. 거기 보니까 세상적으로는 올라가면 뭐해. 떨어지는 세상 아니야. 별똥별 대기장이야. 이렇게 말씀을 보는데 한쪽은 한글하고 영어, English. 지금 English가 세계 만국 공통어가 되고 있으니까 그 단어도 다 항상 이걸 필살만 해도 공부가 자연으로. 이걸 근데 이거를 안 했어요. 내가 그냥 다 패스해. 열심히 안, 안 하니까 <laughs> 멍 때리고 멍 때리고 세월 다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하루가 잘 시간이 잘 가는 시간이 화살촉이요. 벌써 지금 딸랑 이제 달력이 하나밖에 한 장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갑자기 인자서 이제 볼라니까 참 내가 이게 안 봐도 돼요. 근데 이제 잡생각나고 심심하고 오만 짓 하지 말라고 이렇게 톡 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 말씀 보러 가는 거 같이 보이나? 음. Then the angel show me the river, 아니, the river of the water of life. The water of life is clear as Christ, clear, crystal flowing, 어, flowing from the throne of God and of the Lamb. <clears throat> 일 절만 또 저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리니 하나님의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났어. 아, 말씀 멋있지 않아요? 어린 양으로부터 God and of the Lamb, God of the of the Lamb. 어린 양이 아니고 양 그냥 the Lamb.